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금일 대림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오늘은 성 암브로시오 주교 학자 기념일입니다. 약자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편에 서길 생각하며 기도를 시작해 봅시다. 그리고 내 주위의 가난한 사람이 누구인지 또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기를 청해 봅시다. 시작성가로 가톨릭 성가 88번 임하소서 구세주여를 부르겠습니다. 임하소서 구세주여, 기다린 지 오래도다. 환난 중에 슬퍼하며 주님께 원하오니 기뻐하라 만백성아, 곧 오신다 구세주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올 한 해 저희의 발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새로이 맞이하는 대림 시기에 기도와 말씀의 실천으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철부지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루하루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시고 말씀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을 아주 작은 실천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고요하고 거룩한 이 시간에 당신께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기도가 가난한 이들의 눈물을 닦게 하여 주십시오. 잘못된 습관으로부터 돌아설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주님께 고개를 돌리고 주님께 나아가는 발걸음을 가볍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희망 없어 보일지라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희망하게 하여 주십시오. 겸손한 마음으로 당신 가까이에 자리 잡고 앉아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인간으로 오신 당신 안에서 기쁨에 기쁨을 더하는 겸손한 신앙인이 되게 하소서.
이어서 묵주기도가 있습니다. 오늘 바칠 묵주기도는 환희의 신비입니다. 다만 이 동영상에서는 묵주기도는 촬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대림기도 하시는 교우님들께서는 묵주기도를 하신 다음에 이어서 동영상을 보시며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루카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루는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셨는데 갈릴레아와 유다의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 교사들도 앉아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힘으로 병을 고쳐주기도 하셨다. 그때 남자 몇이 중풍에 걸린 어떤 사람을 평상에 누인 채 들고 와서 예수님 앞으로 들여다 놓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군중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일 길이 없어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평상에 누인 그 환자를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내려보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의아하게 생각하기 시작하였다. 저 사람은 누구인데 하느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가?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중풍에 걸린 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그는 그들 앞에서 즉시 일어나 자기가 누워있던 것을 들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집으로 돌아갔다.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그리고 두려움에 차서 우리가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복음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안에서 내면을 울리는 구절이 있었으면 그 구절을 되뇌도록 하십시오. 묵상글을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글은 인천교구 안승현 요셉 신부님께서 써주신 글입니다. 그때 남자 몇이 중풍에 걸린 어떤 사람을 평상에 놓인 채 들고 와서 예수님 앞으로 들여다 놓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군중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일 길이 없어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평상에 놓인 그 환자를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내려보냈다. 강자에게는 한없이 약하고 약자에게는 한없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는 그 돌에 맞아 죽듯이 저 또한 그러지 않았는지 자문해 보게 됩니다. 저희 부주의한 말과 행동 때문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것은 아닌지 반성해 봅니다. 그렇다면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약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을 내가 경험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물질적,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 슬퍼오는 사람, 절망하고 있는 사람, 괴로운 사람, 외로운 사람, 아픈 사람, 속이 타들어가는 사람 등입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기준으로 판단해서 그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도 약자입니다. 이런 사람을 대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말과 행동이 그가 처해 있는 상황보다 더 나쁜 상황으로 가는 것만큼은 막아야 하겠습니다.
내가 열을 해줘도 한 가지 서운하면 그 마음이 오래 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약자일 경우 심하기 때문입니다. 고마워요. 당신이 나에게 상처를 줘서 내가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중풍에 걸린 이를 평상에 누인 채 들고 옵니다. 군중 때문에 주님께 다가갈 수 없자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평상에 누인 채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내려보내 그를 낫게 도와줍니다. 복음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약자의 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함께의 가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처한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막고 오히려 치유가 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우리도 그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가 약자라는 것을 알았으면 내 마음의 경계, 편견, 기준, 판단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힘들고 어려운데 마음의 이중고, 삼중고를 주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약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헤아려 말과 행동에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함께의 가치일 것입니다. 가난한 이들을 사랑하길 바라며 응답성가로 가톨릭 성가 25번 사랑의 하느님을 부르겠습니다. 사랑의 하느님, 자비의 하느님, 우리의 몸과 맘 받으옵소서. 은총의 샘이여, 위로의 샘이여, 우리의 원을 들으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제 주변에 약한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데에 제가 너무 둔하지 않게 하소서. 그들의 손을 잡고 주님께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상으로 성 암브로시오 주교학자 기념일 대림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주님 은총 안에 머무르시며 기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